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구삼공 뉴스입니다. 경북경찰청은 국외 출장 항공료를 부풀리는 등 부정 사례로 적발된 경북도의회와 시군의회를 대상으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앞서 국민권익위원회는 경북도의회의 경우 이용한 항공권 가격이 실제 금액보다 높은 점을 적발해 경북경찰청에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삼 년간 지방의회의 국외 출장 실태를 전수 점검해 대구 경북의회 스물네 곳의 항공권 위변조와 체재비 초과 지급 등 부정 사례를 적발했습니다. 어제 오전 여덟 시 사십오 분쯤 포항시 남구 장흥동 한 철강업체의 공장 이 층에서 이십 대 직원 A씨가 레일을 천장에 설치해 무거운 물건을 옮기는 장비인 천장 크레인과 충돌했습니다. 사고 직후 A씨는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경찰은 크레인을 정비하다 사고가 났다는 회사 관계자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가 글로벌 관세 전쟁과 업황 부진에도 실적 방어에 선전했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올해 연결 기준 일 분기 영업이익이 오천육백팔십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일 점 칠 퍼센트 감소했으며 매출은 십칠조 사천삼백칠십억 원으로 삼 점 사 퍼센트 줄어드는 데 그쳤습니다. 주력 산업인 철강이 판매 가격 상승과 원가 절감에 힘입어 영업이익이 이전 분기 대비 삼십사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사천오백억 원을 기록하며 실적 개선을 이끌었습니다. 다만 주요 공장 수리 증가로 생산과 판매량은 감소했습니다. 경북도가 산불 피해를 입은 농어가의 영농 부담을 덜기 위해 농어민 수당을 조기 지급합니다. 이에 따라 영덕, 안동, 의성, 영양, 청송 지역 팔천칠백여 가구는 기존 상하반기 두 차례 나눠받던 수당 육십만 원을 다음 달 초 일괄 지급받게 됩니다. 지급 대상자에게는 별도의 안내 메시지가 발송되고 수당은 행정복지센터나 농협에서 수령할 수 있습니다. 경상북도가 안동과 울진에 초대형 진화 헬기를 도입해 줄 것을 산림청에 요청했습니다. 경상북도는 소방용 치누크 헬기 등 담수량 구천 리터 이상인 초대형 진화 헬기를 도입해 안동과 울진 산림항공관리소에 각각 한 대씩 배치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최근 발표된 정부 추경안에 관련 예산이 반영된 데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산불 진화 헬기 대형화, 최신화가 함께 추진되고 있어 경상북도의 요청이 반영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경주시와 포항시가 이천이십육 년 아시아 태평양 관광협회 연차총회 공동 유치에 성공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연차총회는 내년 상반기 중 경주와 포항에서 분산 개최되며 구체적 시기와 일정은 현장 실사를 거쳐 최종 확정될 계획입니다. 아시아 태평양 관광협회는 천구백오십일 년 설립됐으며 여든여덟 개국 팔백여 개 회원사가 지속가능한 관광산업 발전을 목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포항해양경찰서는 지난 이월부터 해양안전 저해사범 특별 단속을 통해 모두 마흔다섯 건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적발된 사례를 보면 선박 불법 증개축 서른일곱 건, 선박 안전검사 미실시 세 건, 정원 초과 승선 두 건 등입니다. 해경은 대형 해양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선박 불법 증개축 행위에 대해서는 추가로 수사한 뒤 처벌할 방침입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구삼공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